나왔었어요. 아, 예, 요, 우리 대학생들이 나라 시국 선언을 한다 해서 우리가 방해하는 자들을 막아주러 나왔습니다.
아이고, 이 힘든 몸으로 이렇게 나오셨네요.
예, 나라가 너무 좌파들 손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.
발은 어떻게 다쳤습니까?
발은 차에서 내리다가 다쳤습니다.
아,
돈가루 개새끼야! 북한으로 꺼져라 새끼야!
빨갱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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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갱이 차입니다. 빨갱이 차. 밟아! 밟아! 북한으로 꺼지라! 어, 왔다, 왔다. 어? 우리? 안, 있네요.